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팔일, 네, 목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공미정이고요. 어, 날씨가, 어, 더워요. 이제는 옷차림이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예, 밖도 지금 뭐 활기를 띠고 있고, 예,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에 이제 약간 억눌려 있던 걸 표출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사월달도 좋지만 이제 다가오는 오월달도 굉장히 기대되는 달이잖아요. 네, 무엇보다도 요즘에 가장 관심 갖는 거는 사람들이 건강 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경도 많이 오염되어 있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또 플러스 스트레스 신경 쓰는 부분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어, 대부분들이 좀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현대인들은 일단 일이 많으니까 만성 피로? 거기에 좀 시달리고 또 관계 속에서 또, 어, 좀 현명하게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그걸 잘 이렇게 극복하기 좀 힘들고, 그러니까 어디 가나 날이 좀 서 있다? 좀 예민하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예민하지 않고 또 둔하게 경계하지 않고 있다가는 또 결정적으로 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난처한 상황에 놓인다거나, 그래서 사람이 옛사람을 좋아하지 그 새로 사귀는 사람들에 대한 거부 반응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제 개인적인 블로그에다가 올리는 글인데, 이제 어제까지는 그 혀의 움직임들, 혀는 근육이다 해가지고, 어, 약간 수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오늘은 어, 잡사 일원이라고 해서 제가 뭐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아니면 그날 그날의 어떤 뭐 이슈, 사건 이런 걸 지금 블로그에다 연재한 지 아, 되게 오래됐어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네, 지금까지 블로그를 연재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 좀 그 제 책처럼 책을 하나 뭐 영화 이야기 따로 아니면 이 잡사 이론 따로 해서 수필집 같은 걸 내고 싶어서 예, 계속해서 꾸준히 일기 쓰듯이 했습니다. 음, 시, 시간이 굉장히 많이 투자돼요. 글을 막 쓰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생각날 때 쓰는 게 아니라 일단 주제도 잡아야 되고 또 쓸 때 집중도 해야 되고 또 뭐 맞춤법, 띄어쓰기부터 그리고 문맥까지 어, 굉장히 꼼꼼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 그렇게 글 쓰면 이렇게 뚝딱 하고 나오는 줄 아는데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니에요. 또 뭐든지 어떤 분야에든 전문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달란트 그런 걸 잘 이제 활용을 하려면 그 누구보다도 전문가들한테 직접 교육을 받고 그리고 충분한 어떤 숙련된 어떤 훈련을 받고 그렇게 해서 필드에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음, 누구나 다 바라는 거죠. 행복의 조건에 대하여. 그 프랑스 속담에 La vie est trop courte pour savoir être triste 이런 말이 있어요. 인생은 짧게 살기에는, 어, 너무 길다. 슬프게 살기에는 너무 길다. 이런 이제 la vie가 이제 인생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문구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사람들은 다 그래요. 다 누구나 다 소망하는 게, 뭐 저는 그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순수하게 뭐 종교를 믿는다? 저는 안 그렇거든요. 저 가면 되게 많이 뭐 이렇게 달라고 해요. <laughs> 누가 자판기냐고 믿음이 이러는데 그렇게 갖고 싶은 것도 많고 그냥 항상 뭔가를 이렇게 제가 <laughs> 요구를 하더라고요. 기도를 할 때도. 저보고 뭐 속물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한번 <laughs> 양심에 손을 얹고 이야기를 해보세요. 대부분 옆에 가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 보면은 우리의 좋은 학교에 <laughs> 들어가게 해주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그게 또 잘못된 것만은 아니잖아요. 실제로 원하잖아요. 그렇게 되기를. 뭐 거창하게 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뭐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글쎄요. 그 진짜 그런 분들도 몇몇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자신의 불안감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또 종교를 믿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 게 문제지요. 마음대로 이 세상에 되는 게 어딨어요. 앞날을 모르잖아요, 우리가. 당장 몇 초 후에 일어난 일들 자체도 예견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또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죽는 날을 알아. 내가 어느 날 다치는 걸 알아. 날짜를 미리 받아놔. 그러면은 어떤 욕구도 생기지 않겠죠. 그쵸? 그래서 항상 희망이란 걸 바라보고 살잖아요. 자, 많은 사람들은요, 돈만 많으면 그게 최고의 행복이라고 여겨요. 그러나 돈 중요해요, 사실은. 뭐 경제적 자유를 얻어야 그 다음부터는 다른 것들도 좀 이렇게 잘 편하게, 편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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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리면서 이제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 못 쓰고 죽는 사람들, 그쵸? 돈은 있는데. 그리고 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어, 분명히 돈이 하나도 없는데 그냥 뭐 빚을 내고 뭐 대출을 받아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욜로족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욜로가 예, 와이 오 엘 오였었나? 예, you only live 뭐 이래가지고 only 이래서 그냥 오로지 그냥 오늘 하루만 사는 하루살이 같은 인생. 그런데 어, 일단은 이제 돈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목표가 있어서 또 열심히 살았던 적도 많고요. 그런데 문제는 여유가 없을 때는 사람이 마음의 여유도 안 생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좀 힘들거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평상시에는 괜찮았던 사람이 그 쫓기는 듯한 느낌, 그리고 그 여유가 없어서 생기는 불편함들 때문에 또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멀어지는, 소원해지는 그런 경우도 저는 봤던 것 같습니다. 자, 또 어떤 사람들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가치 기준이. 무엇보다도 건강을 최고의 행복의 요체로 칩니다. 그 우선순위가 뭔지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겠어요? 네. 저는 또 그렇거든요. 돈이 있으면 건강도 따라온다 이런 주의인데 너무 속물주의인가 봐요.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 저희 조카가 한번 질문을 했어요. 고모, 돈이, 그러니까 금이 중요해요? 친구가 중요해요? 그럼 뭐 대부분 어른들의 대답은 친구지, 이제 아이한테. 저는 이제 제가 어, 금이 중요하지. 그 금이 있으면 친구도 따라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저희 어머니가 야, 옆에서 애 교육 참 잘 시킨다, 교수라는 게. 이렇게 <laughs> 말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살다 보니까 그 돈이 부족하거나 어떤 그 해야 될 일이 있는데 하다못해 공부도 그렇고 우리가 유학을 가도 돈이고 대학 교육을 해도 돈이고 예를 들어서 뭐 무언가 이제 그 이루려고 할 때도 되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특히 뭐 예체능 계열도 그렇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는 어우 뭐 저렇게 돈돈거려 좀 짜증나게 이랬었던 사람이 아 그래도 사람은 돈이 있어야 되는구나. 특히 지금 같은 고령화 시대를 살고 있을 때 이제 노인 인구들이 가장 많이 지출하는 비용이 의료비라고 해요. 그런데 병원 시스템이 아무리 의료보험이 잘 된다 하더라도 그 뭐 비급여 항목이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척추가 그냥 그대로 휘었는데 불구하고 어, 돈 때문에 수술이나 시술도 못 하시고 그냥, 그냥 그대로 굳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비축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비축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어떤 일화가 있었냐면 한동안 제가 별명이 청설모였었어요. 왜 청설모냐? 귀여워서 청설모가 아니라 기억력이 청설모 기억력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산에 가보면은 다람쥐랑 청설모랑 같은 과잖아요. 그런데 청설모는 먹이를 막 찾아가지고서 이제 이렇게 파 묻어놓고 어, 한참 있다 와보면은 어디다 놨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막 이산저산 다 파고 다니고요. 다람쥐는요, 입에다가 가득 막 이렇게 다섯, 여섯 개씩 막 물고 다니잖아요.
그 입 안에 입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막 이렇게 뭐 도토리 같은 거, 밤 같은 거 막 잔뜩 물고, 다람쥐는 굉장히 영특해가지고 바로 거기 그 자기 묻어놓은 데를 안대요. 그래서 겨울에 되게 편안하게 지낸다고 해요. 그런데 청설모는 잘 잊어버리는 데다가 다람쥐가 멀리서 보고 청설모가 그 파묻는 데 가서 청설모 가버리면은 다 파가지고 또 얌체같이 입에다 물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기억력이 좀 안 좋은 사람들 보고 청설모 기억력이라고 하는데, 네, 이제 그냥, 어, 다른 이야기로 좀 약간 빠졌지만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가족들의 안녕과 화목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죠. 가족 엄청 중요하죠. 우리가 힘들고 괴로울 때 나를 생각해 줄 사람, 사실은 형제자매도 물론 그렇겠지만 부모님밖에 없어요. 내리사랑이라고. 예, 그래서 부모님한테 정말 잘해야 돼요. 그런데 엄청난 부자들도 이런저런 사유로 인해 불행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저도 좀 약간 몇몇 재벌들을 좀 알거든요. 돈 되게 많아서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던 건 저의 착각이었어요. 형제의 난들도 있고 그 재산 때문에도 막 문제가 있고, 특히 돈 많은 분들은 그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여기저기 아프신 데 많고 암도 많이 걸리고 그러시더라고요. 병원에 가보면 그때 딱 알죠. 아픈 사람들이 왜 그리도 많은지요. 특히 이제 우리가 종합병원, 대형병원에 가보면은 정말 어디서 이분들이 다. 그리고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잠깐 그 피곤하고 아플 때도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만약에 큰 병이 걸렸다 하면은 그분 자체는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가늠을 할 수가 없잖아요. 다른 집에 아무런 걱정도 없어 보이지만 한 발만 들여다보면 어느 집이든 뭔가 심각한 근심거리가 있다는 걸 눈치채게 됩니다. 문제가 없는 집은 없습니다. 네, 자, 호화주택, 최고급 외제차, 값비싼 보석, 막강한 권세 등등을 두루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런데 외관상 행복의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불평불만이 많다는 걸 저는 많이 봤습니다. 보곤 합니다. 아니, 오히려 어떨 때는 더 불행해 보이기까지도 해요. 왜 그럴까요? 잃을 거 많은 분들의 그 어떤 조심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더라고요. 바로 끝이 없는 욕심, 야욕이라는 것 때문이겠죠. 욕심이 사람을 다 망치죠. 그 사람들 대부분은 자기보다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진 주위의 사람과 자신을 비교해요. 그래서 재벌은 재벌과 경쟁하더라고요. 어, 내가 쟤보다 더 많이 가져야 되는데 거기에서 또 희열을 느끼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좋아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오늘 돈을 얼마나 안 썼느냐에서 어, 뭔가 그 기쁨을 느끼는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
그걸 발견하면 어, 질투심이 발동하고 약이 오릅니다. 만족을 모르기에 마음은 항상 불안하고 삶은 늘 불만에 가득 차 있죠. 그 반대의 경우도 많이 봐요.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삽니다. 오늘 아침에 눈 뜬 거, 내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맛있는 바닐라 라떼를 오늘 하루에 먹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내가 오늘 하루 좋은 사람을 만났다는 거, 감사할 일을 생각하면은 한도 끝도 없죠. 이 현재 자체도 감사한 거죠. 재물이건 건강이건 가족의 일이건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에 대한 그 연민의 정을 가져요. 동정심이 아니라 진짜 사람을 위하는 마음. 네. 그래서 상대적인 우월, 우월감이나 또 위안감을 느끼는데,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은 상대적 행복감이 생긴다는 그런 사람들, 못된 사람들을 본 적이 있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 굳이 비교하려면 자신보다 어려운 처지의 사람들을 생각하는 게 더 나을 거라는 판단입니다. 어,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라는 그 독일 속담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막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성선설, 뭐 성악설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이 사람 심보라는 게 오히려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약간 잘 되거나 뭐 그렇게 되면은 약간 상대적 박탈감, 뭐 열등감 이런 걸 느끼는 이제 그런 사람들도 많다고 해요. 이해를 어, 못할 부분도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 마음속에도 저 그 심연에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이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삶이 괴롭고 비관적인 상황에 처할 때면 큰 병원에 가서 그곳의 모습을 본다고 해요. 그리고 정말 어, 내가 지금 아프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컨디션 좋게 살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또 고맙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도 봤어요. 얼마나 많은 환자들이 이 병고에 시달리고 있냐를 목격하는 순간에 몸이 멀쩡한 거 하나만으로도 용기 백배할 수 있다는 걸 깨닫는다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 가진 건 이제 적지만 남을 위해 늘 배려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아요. 우리 주변에 정말 저는 이런 경우를 봤거든요. 제가 자주 가는 이제 편의점이 있는데 항상 뭐 아가들 이렇게 옷을 개고 있어요. 그 주인분이. 그래서 뭐, 뭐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어, 남편이 그렇게 남을 돕는 걸 좋아한대요. 그리고 항상 봉사를 하는데 자기도 그렇게 넉넉한 편은 이제 아니지만 이렇게 봉사를 하면은 기분이 좋아지고 왠지 내 자신의 일도 잘 될 거라는 그런 확신이 선다는 거예요. 대단한 분이었어요. 네. 음, 그게 그 사람에겐 행복의 제일 조건이 됩니다. 남이 잘 되는 걸 좋아하는 걸 보는 사람. 네. 각자 다 다르죠. 사람이 워낙 다르니까.
충북 음성에는 꽃동네라는 불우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이 꽃동네가 가평 쪽에도 있고, 제가 예전에 행사 때문에 이제 거기 초대받아서 갔는데 오웅진 신부님이 거기를 이렇게 주관을 하시잖아요. 빌어먹을 힘만 있어도 하느님의 은총을 받은 것이다 라는 문구가 그 입구 돌비석에 새겨져 있습니다. 뭐 설명이 더 필요하겠어요. 행복이란 위만 올려다보면 어느새 불행이 되고, 불행도 아래만 내려다보면 어느새 행복이 된다고 할까요? 그 중에는 사실은 뭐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뭐 먹을거리, 환경, 그리고 또 어, 내가 또 사람들하고의 관계, 이런 모든 게 밸런스가 맞아야 건강한 삶을 이제 이룰 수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스트레스는 최악인데 사람은 우리가 뭐 도파민, 뭐 엔돌핀 이런 거 나오잖아요. 내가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창구를 좀 발견하거나 아니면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파랑새는요, 그런 얘기 있죠. 바로 개개인의 마음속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내 마음속에 파랑새 어디서 지저귀는지 한번 <laughs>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물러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는데 여러분들 혹시 모르는 분들 있으면 우리 빨간 거로 이렇게 구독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럼 대부분들은 우리 뭐 카카오톡이나 이제 이런 거 하시기 때문에 메일에 <laughs> 가입이 다 돼 있거든요. 그거 딱 한 번 누르면 구독 중으로 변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알려드려요. 자, 행복한 오후 시간 보내시고, 네, 저는 또 내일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